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laughs> 인사가 됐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윤필립 목사입니다. 네. 우리 미래로교회 선생님들 또 한 주간 또 여전히 또 잘 지내셨죠? 네, 그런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도 변함없이 여름 사역을 준비를 위한 또 온라인 기도회, 기도 제목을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뭐 여름 사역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사실은 뭐 시간이 많이 남았을 것 같은데 막상 시간이 굉장히 빨리 지나가니까, 그죠? 지금 한 달 정도 딱 남았습니다. 네. 또 우리 선생님들 준비하시면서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셨습니까? 또 한 주간 어떤 기도 제목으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까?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죠. 네. 하나님께서 정말 이 어려운 시대, 코로나로 힘든 시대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를 일으켜 주시기를, 그런 기도 제목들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좀 회복되고 우리도 회복되고 그런 기도 제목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공통된 기도 제목도 필요하겠지만 우리 각자의 우리 선생님들의 그 마음에 또 하나님을 향한, 그리고 아이들을 위한, 또 아이들의 회복을 위한 그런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그런 것들이 뭐 딱 정해진 그런 기도 제목이 아니다 하더라도 우리 선생님들만의 어떤 기도 제목들, 그런 것들이 항상 우리 선생님들 심령 가운데 이렇게 항상 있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맞아요. 미래로교회 제가 이번 주 만든 영상 보셨죠? 네, 뭐 크게 대단한 영상은 아닌데 <laughs> 그냥 간단하게 만들었는데요. 네, 우리 미래로교회 이야기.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매 주일마다 한번 보시면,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막 이렇게 인사하러 이렇게 나와 있으면 막 몰려와요. 아이들이 막 몰려오는데 굉장히 신비롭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어떻게 매주 이렇게 <laughs> 그죠? 지금 한번 보세요. 우르르 오잖아요. 네. 우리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제가 뭐 다 안 돌아봐서 모르겠지만 우리보다 훨씬 큰 교회들도 이렇게 잘 모이지 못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다라고 해요. 네. 근데 참 감사한 것 같아요. 매주 그 아이들이 뭐 어찌 되었든 간에 예배 장소에 온다는 것, 네. 이 많은 아이들이 와서 뭐 반응은 좀 없다 할지라도 왜 세계 모든 중고등부는 다 반응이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가지고 네.
하지만 그러니까 나와서 앉아 있는다는 거, 그것이 반응이죠, 사실은. 그래서 보세요. 이거는 이제 우리 유초등부. 네. 유초등부는 예배 때 이제 잘하면 이제 간식을 줘요. 저렇게 제가 <laughs> 간식을 줍니다. 네. 예은이. 네. 예은이는 발표를 너무 잘해요. 네. 중요한 건 그거예요. 그러니까 매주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이들을 보내주신다는 겁니다. 네. 아이들 섬길 수 있는 아이들을 보내주시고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아이들을 보내주신다는 거거든요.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막 안 됩니다. 교회마다 막 힘듭니다. 안 모입니다. 막 눈물로 부르짖고 있는 이 시대인데 이렇게 아이들을 보내주신다는 거, 찬양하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환경을 주신다는 것은 너무나 감사하죠. 그래서 저는 우리 선생님들이 그런 부분들을 좀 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오늘 이 시대에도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 네. 제가 이렇게 설교하면은 자주 쓰는 표현들이 있는데, 우리는 우리가 막 열심히 하는 것 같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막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요, 하나님이 오히려 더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막 이렇게 막 이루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열심히 하고 계세요. 우리를 위해서. 네, 우리는 그걸 알아야 됩니다. 반드시. 그래서 매주 이렇게 아이들이 예배 드리는 모습, 이렇게 오는 것을 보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좀 귀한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한번 보세요. 저렇게 우리 불과 몇 년 전이었어요. 저렇게 아이들이 많이 모여서 이렇게 찬양하고 예배했던 모습들 불과 몇 년 전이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이런 것들 보면, 이런 장면들 보면 어떤 생각 나십니까? 우리가 이전에 그토록 너무나 쉽게 생각하고 정말 뭐 여름에 우리가 뭐 돈만 내면 얼마든지 이런 수련회 할 수 있을 거라고 쉽게 생각하고 좀 가볍게 생각했던 이 모임들, 이런 기도의 장소들이 얼마나 귀한 것이었나. 정말 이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 물놀이하고 이렇게 교제하는 이 시간이 정말 쉬운 이렇게 당연히 할 수 있는 거라 생각했어요. 매년마다 할 수 있는 그런 거라 생각했지만 코로나라는 어떤 어려움을 만나면서 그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었는가를 우리가 깨닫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해서 반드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이런 시간들이 귀한 것인가, 또 우리가 다시 돌아갔을 때 무엇을 준비해야 되고 또 무엇이 이루어져야 되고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는 무엇을 봐야 하는지, 이런 메시지가 있다고 봅니다. 네. 너무 귀하죠. 이제는 이렇게 못 모여요. 네. 앞으로도 이렇게 모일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네. 아, 정기수 집사님. 네. 네. 정기수 집사님은 항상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네. 너무 귀합니다. 네.
네. 그렇죠. 우리 보세요. 아이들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 우리가 이렇게 다시 기도할 수 있을지 몰라요. 이제는 물론 기도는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렇게 많은 아이들 모여서 기도할 수 있는 시기 이제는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시기를 어떻게 무엇을 준비하면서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지를 깨닫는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도 어떤 기도 제목 있으세요? 네, 오늘 우리에게 딱 하나죠. 우리는 이 온라인 기도회를 하는 이유도 목적도 딱 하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겠지만 딱 하나입니다. 우리 아이들, 우리 다음 세대들이 회복되기를, 그렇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예, 많은 아이들이, 저렇게 작은 아이들이 정말 주님께 자신의 고민을 내어놓고 막 기도하고 찬양하는 이런 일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단순히 이렇게 많이 모여서만 하자 이거 아니라 자신의 삶에서, 자신이 섬기고 있는 교회에서 이런 일들이 다시 회복되기를, 다시 시작되기를, 그것이 우리 기도 제목이잖아요. 네, 함께해요. 네, 정말입니다. 우리 선생님들 그런 일들이 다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름 사역을 통해서 우리 어린아이들 또 우리 청소년들의 심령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는, 저는 그런 기도 제목이 항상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셔야 됩니다. 우리 마음에. 네. 정말 하나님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이들한테 진짜 하나님 하나님 부르기는 하지만 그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으로 믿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복음이 정말로 복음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역사해지고 또 아이들이 정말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네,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잖아요. 항상 저의 마음에 그런 일이 있어요. 하나님을 진짜 하나님으로 믿고 살아가는 아이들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 사역을 통해서 다른 것보다 우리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역사되어지는 그런 여름 행사가 되게, 사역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 그런 표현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 그 만난다는 건 환상을 본다 그런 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이시니까 예수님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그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그리고 말씀이신 그 하나님을 만나는, 말씀을 통해서 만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무엇보다 또 예배가 회복되고 찬양이 회복되고 또 말씀 듣는 귀가 막 열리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러분 세상에서 하는 이야기 귀 닫으십시오. 물론 듣긴 들어야 되겠지만, <laughs> 네.
우리를 흔들기 위해서 하는 말들이 있죠. 뭐 심지어 우리 기독교 안에서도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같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끼리도 서로를 막 넘어뜨리는 말들을 너무 많이 하는 시대 아닙니까? 예, 막 잘하고 뭐 하면 막 비난하고 비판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 시대. 뭐 맞고 틀리고, 예, 모르겠어요. 저는 뭐 맞고 틀리고 그거를 우리가 뭐 진짜 뭐 알 수 있을까? 자기가 맞다라고 그 주장하는 그 사람들이 정말 뭐 자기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지금 이 시대는 뭐 맞고 틀리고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순수하게 또 한 길을 바라보고 하나만 바라보고 묵묵히 나아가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오늘날 막 시험 들게 하고 넘어뜨리는 그런 이야기들에 다 우리 관심을 좀 내려놓고 우리의 마음은 오직 또 예수님을 향하고 십자가를 향하고 주님의 말씀에 우리 귀가 활짝 열리도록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거 하나입니다. 예, 큰 거 바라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이 시간에 한번 같이 기도하실 때요. 오늘은 조금 자유롭게 또 우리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기도 제목 가지고 한번 이렇게 기도하시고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또 특별히 우리 미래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여러 가지 기도 제목도 생각나실 거예요. 그래서 정해져 있는 기도 제목 그것보다 우리 선생님들께서 생각하시는 기도 제목을 하시고 제가 마무리 기도를 하면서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이 또 우리가 약속한 시간 금요일 또 온라인이지만 대면으로 만나지는 못하지만 우리 멀리서 우리 마음으로 하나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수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마음에 또 수많은 어려움과 눈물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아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너무나 어렵고 악하고 혼란한 시대입니다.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지 않으시면 우리가 정말 한 발짝도 우리 힘으로 갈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시대입니다. 우리 사방이 우리를 넘어뜨리라 하고 우리의 적들이 정말 우리를 또 해치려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이 시대 가운데 심지어 우리가 같은 하나님을 고백하는 사람들끼리도 마음이 하나 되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비난하고 서로가 서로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이 시대 가운데 정말 주님, 우리의 소망은 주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를 이 시간 들어주시고 저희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어지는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또 주님을 향한 주님께서 품으시는 모든 계획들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이 시대는 우리가 살았던 시대보다 더 냉혹하고 더 무섭고 더 잔인한 세상입니다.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가 이런 어려운 시대 앞에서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이 또 세상에 원하는 어떤 그 무엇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꼭 가지고 있어야 할 그 무엇을 준비할 수 있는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말씀으로 우리 아이들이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말씀이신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마음에, 우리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또 인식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셔서 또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또 인식되게 하셔서 주님, 아이들이 단순히 하나님을 또 멀리 있는 존재, 또 우리의 삶에 상관없는 존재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와 함께 하시고 자신과 동행하는 하나님으로 믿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말씀의 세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름 사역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저희들이 또 보고 싶은 또 하나님의 회복하심이 있습니다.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또 그 작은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결코 작지 않은 그 큰 어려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결되어지는 그런 일들을 저희들이 보고 싶습니다. 주님 이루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아이들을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이들의 기도 제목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아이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날 이 마지막 시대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 기독교가 또 특별히 복음의 능력이 아이들의 삶을 통해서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준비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여름사역 또 1년에 한 번 또 눈에 보여주기 식으로 끝나버리는 그런 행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준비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기름 부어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부어주시고 또 도움의 손길들을 붙여주셔서 이번 기회가 또 우리에게 큰 은혜의 또 돌파구가 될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환경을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준비하는 자, 또 여러 가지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 가운데 피곤치 않게 하시고 이들 가운데 시험거리가 없게 하시고 이들의 마음이 주님을 위해서 이 헌신 가운데 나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선생님들, 또 무엇보다 우리 선생님들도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아이들이 말씀으로 위로받고 치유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 선생님들도 또 회복되고 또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여름 사역 이후에 우리 미래로 교회가 더욱더 부흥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동구 지역 가운데 우리 교회를 세우신 이유와 목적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다시 한번 그 복음의 선함이, 하나님의 선하심이 우리 미래로 교회를 통해서, 특별히 우리 미래로 교회 다음 세대들을 통해서 이 지역 가운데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또 많은 아이들 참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그 아이들의 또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그 아이들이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고 또 은혜 받는 그 자리를 사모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 아이들의 환경이 또 수련에 참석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믿습니다. 주님 모든 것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또 준비하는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마지막 시대 가운데 우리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참된 믿음이 생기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생기게 하시고 또 결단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미래로 교회가, 우리 미래로 교회의 다음 세대가 또 예배의 세대 되게 하시고 찬양의 세대 되게 하시고 기도의 용사들 되게 하시고 말씀을 듣는 귀가 활짝 열릴 수 있는 그런 역사 주님 일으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여름 사역이 방해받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불미스러운 일들, 어려운 일들 생기지 않도록 주님께서 보호의 손길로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습니다. 모든 일들이 다 주님 손 안에 있고 또 모든 것들이 다 주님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주일날 씩씩한 모습으로, 네, 밝은 모습으로 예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